신라시대에 지어진 희방사를 비롯 풍기 향교와 소수서원 등 불교와 유교, 민간신앙이 성행하던 경상북도 풍기. 조선시대 정감록에 기록된 피란처 십승지 가운데 최고의 장소로 알려져 평안도와 황해도 출신이 다수 이주한 곳이기도 한데, 황해도 출신 이주자들은 인삼 재배를, 평안도 출신 이주자들은 과수 재배와 직주업을 주도하며 지역 경제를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곳에 천구백칠 년 평양을 다녀오던 심추명 목사에 의해 복음이 스며들었고, 미국 북장로회 소속 선교사들의 도움 속에 풍기 지역 어머니 교회인 성내교회가 시작됐는데, 이후 교회는 토착민과 북한 이주민이 함께 이룬 신앙 공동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풍기라는 지역 자체가 특성적으로 교통, 경제, 교육적으로 어, 어느 지역보다도 굉장히 빨리 발전되었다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우리 교회 복음의 시작은 이미 평안남북도 사람, 황해도, 서도 분들이 천팔백 후반에 정감록이라는 말서론을 믿고 조선의 난리가 나면 피난처가 될까 생각하고 그래도 잘 사시는 분들이 어, 내려오셨어. 그분들이 복음을 받고 교회가 시작이 되었던 지역이고 우리 교회가 시작이 어, 되었습니다.
민족사의 순환과 함께한 성내교회는 한국전쟁 당시 종탑과 교회 입구가 폭격을 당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천구백이십 년에 조직된 당회의 회록이 제일 회부터 현재까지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난리를 피해 몸을 숨기는 상황에서도 땅속 도관에 당회록부터 안전하게 숨긴 성내교회 성도들, 투철한 역사의식으로 교회를 목숨만큼 사랑했습니다.
또 우리 선배 어, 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이 교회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 교회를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늘 역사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이러한 신앙의 유산들이 있기에 이천사 년 십일월 성내교회는 지나온 역사의 흔적이 담긴 문헌과 유물 등을 모아 역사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농촌교회가 박물관을 갖기가 쉽지 않은 현실에서 그동안 모아온 사료가 한국교회 사적으로도 귀중한 가치를 인정받는 것들이 많은데 천구백십칠 년에 쓴 임명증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기록된 초대 당회록, 천구백삼십 년에 사용한 성찬기, 설립 초창기 선교사가 한 성도에게 선물한 영문 성경 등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대 주보와 신앙 선조들이 사용한 성경책, 종교교육부 성경통신과 수료증, 수십 년 된 강대상 의자와 오르간, 심지어 초창기 성도의 결혼 증서까지 약 삼백 점의 사료가 있습니다.
이 교회가 다시 한국 교회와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은 역사에 대한 재발견이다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 자라났던 분들이 외지에 다 나갔다가 사오십 년 만에 처음 와서 이 사진을 보고 자기 조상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매년 찾아와서 자기 자식들한테 보여주고, 이 전시관 자체가 신앙을 재확인, 다시 신앙을 다시 재발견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성내교회는 일찍이 교육에도 관심을 기울였는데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기독교 여자야학회, 타계유치원, 삼십여 년 전 설립한 풍기 최초 사립유치원인 샛별유치원까지 교회 안팎에서 숱한 인재들을 키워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대적으로 드물게 천구백삼십 년대에 교회의 밴드부를 조직하는 등 초창기부터 지역사회에 활발한 사역을 펼치며 큰 영향을 끼치는 앞선 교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초대 담임 목사로 부임한 강병조 목사는 지역 교회들의 주일학교 발전에 헌신했을 뿐만 아니라 천구백삼십 년대 어려운 농촌 경제를 살리기 위해 농촌 계몽운동에 앞장섰는데 그 신앙의 유산은 현재 지역 주민들을 돌보는 성내 노인센터를 비롯 지속적으로 다음 세대를 돌보는 사역으로 실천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역들은 하나님의 선교, 즉 교회가 하나님의 선교 도구로 쓰임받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내교회 시작은 처음부터 지역과 함께 움직여가는 음, 목회를 하신 강병조 목사님, 또, 어, 마을 목회를 실질적으로 옛날부터 보여줬던 샘플적인 교회가 성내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교회 처음 부임하고 나서 첫 번 설교를, 내용 가운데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풍기 지역에 얼어 죽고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 주일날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우리가 이 교회가 왜 존재하는 이유가 뭐겠냐고. 이 교회는 이 지역의 영혼을 위해서, 주민을 위해서, 영적인 문제와 그들의 삶을 위해서 이 교회가 존재하지 않겠는가. 이 의식은 사실은 강병주 목사님 때 강하게 외쳤던 메시지고 매번 목사님들이 그것을 잘 이어왔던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다라고 생각됩니다.
백십이 년, 이제 한 세기를 돌아보며 또 다른 한 세기를 내다보고 있는 성내교회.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심기 위해 오늘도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며 사랑으로 지역을 품는 이웃 같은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